자, 오늘은 네, 그 지난 시간 했던 어, 내용들을 먼저 프린트물을 통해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그 복습 프린트물이 나가죠. 어, 문제는 다 풀어보셨죠? 자, 먼저 문제 확인을 합니다. 일 번, 다음 중 내인성 유해 요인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죠. 이 중에서 내인성 유해 요인에 해당이 되는 거 이 번이죠. 싹이 난 감자. 그 다음에 이 번, 해썹의 칠 원칙 중 다섯 번째 원칙은 그랬네요. 그러니까 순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 종종 나오죠. 그래서 다섯 번째 원칙은 오 번이죠. 개선 조치 방법 수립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번에 답 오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 번, 비교적 소량의 검체를요, 장기간 계속 투여를 해서요, 그 영향을 검사하는 거, 장기간 계속 투여하는 거 만성 독성 시험이죠. 답은 일 번입니다. 그래서 삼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 번, 해썹의 유해요소 중 화학적 유해요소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물어봤네요. 자, 이 중에서 화학적 유해요소에 해당이 되는 거 일 번이죠. 복어독. 그래서 우리가 어, 화학물질하고 플러스 자연독, 곰팡이독이 다 화학적 유해 요소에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그 일 번, 어, 이 번에 있는 뭐 기생충, 그 다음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생물학적 유해 요소에 들어갔었고요. 그 다음에 쥐사체나 머리카락은 물리적 유해 요소로 분류가 됐었죠. 자, 그래서 사 번의 답 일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오 번. 다음 주 유전자 변형 농산물을 만드는 방법은, 자, 유전자 변형, 어, 농산물 만드는 거 삼 번 있죠. 예, 유전자 총 이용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오 번의 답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육 번. 해썹 시스템의 칠 원칙 중 다음에 해당하는 원칙은 그랬네요. 식품의 유해요소를 예방, 제거하거나 허용 수준 이하로 감소시켜서 식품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과정, 단계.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중요관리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육 번의 답 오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칠 번. 중요관리점에서 관리되어야 될 생물학적, 화학적, 물리적 유해요소를 예방, 제거 또는 허용 가능한 안전한 수준까지 감소시킬 수 있는 최대치 내지는 최소치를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한계 기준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이렇게 단계를 설명을 하고 이게 뭐냐 이렇게 요즘 많이 나온다고 했죠. 그래서 각 단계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으면 찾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칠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팔 번. 세균의 생육 조건에 대한 설명입니다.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어, 맞는 거? 삼 번이죠. 자, 맞는 거 삼 번이고요. 나머지는 다 틀렸어요. 그래서 보면 출하법에 의해서 증식하는 게 아니라 이분법에 의해서 증식을 하죠. 곰팡이보다 생육 속도가 훨씬 빠르고요. 칠십 도씨 이상의 온도에서는 대부분 사멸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발육 가능한 최저 수분 활성도는 영 점 팔공이 아니라 영 점 구공이었죠. 구십 이상.
자, 그래서 팔 번의 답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구 번. 다음 중 저온 보관 중인 육류의 부패에 관여하는 미생물로 옳은 것 그랬네요. 자, 이 중에서 어, 저온 보관 이 얘기 나오면요, 항상 뭐가 붙어야 되냐면 슈도모나스 요거 붙으면 되죠. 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그래서 구 번의 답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 번. 다음 중 토양세균에 해당하는 거 그랬네요. 자, 이 중에서 토양세균에 해당하는 거 찾아라. 답은 삼 번이죠. 바실러스. 자, 그 다음에 십일 번. 곰팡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그랬네요. 일, 어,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거 찾아라 그랬죠? 답은 사 번이요. 여러분, 곰팡이도요, 중온균입니다. 이십오에서 삼십 도씨 온도에서 잘 자라는 중온균이고요. 피에이치는 사일 때 가장 최적이었죠. 자, 그래서 십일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이 번. 그람 양성의 편성염기성 균으로 통조림의 부패에 관여하는 균은 편성염기성이다, 그람 양성이다. 그럼 하나밖에 없어요. 클로스트리디움. 그쵸? 답은 사 번이요. 그래서 십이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. 전분 당화력과 단백질 분해력이 강해서요. 약주, 탄주, 된장, 간장 제조에 이용되는 미생물, 누룩곰팡이라고 일명 우리가 얘기를 하죠. 아스퍼길러스입니다. 자, 그래서 십삼 번의 답 이 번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 발효에 관여하는 이런 미생물들이요, 되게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대표적인 이런 발효에 관련된 미생물들도 어, 기억해 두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십삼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사 번. 내열성 아포 형성균으로 어, 내열성 아포를 형성한대요. 여러분 보니까 내열성 아포를 형성하는 균은 우리가 배운 게 딱 두 가지예요. 바실러스 아니면 클로스트리디움인데요. 자연계에 널리 분포되어 있어서 식품 오염의 주역이 되는 건 바실러스의 특징이죠. 답은 일 번입니다. 자, 그래서 십사 번의 답 일 번이었어요. 그 다음에 십오 번. 냉동식품의 오염지표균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여러분 냉동식품의 오염지표균이다 라고 하면 장구균이죠. 답은 삼 번. 그 다음에 십육 번. 수분 함량이 적고요. 피에이치가 산성인 식품에서 우선적으로 번식하는 미생물 그렇네요. 수분 함량이 적고 피에이치가 산성인 영역에선 세균이 잘 못 자라요. 대신 누가 잘 자라냐면 곰팡이였죠. 자, 그래서 십육 번의 답 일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십칠 번. 아스퍼길러스 플라버스에 의해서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은, 그럼 아스퍼길러스 플라버스에 의해서 독소가 만들어졌었죠. 어떤 독소였냐면 아플라톡신이야. 자, 그래서 십칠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팔 번. 대장균군에 대한 설명입니다. 옳은 것 찾아라 그랬네요. 자, 대장균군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거 사 번이죠. 이것 빼고 다 틀렸어요. 자, 그래서 보니까 포자를 형성하지 않죠. 유당 분해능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그람 음성균이고요. 구균이 아니라 간균이었죠. 자, 십팔 번의 답 사 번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문제가 뭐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요 정도 수준이다라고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복습을 해봤는데